하나, 둘, 셋. 들어오세요.
예. 아이고.
컨텐츠를 그래도 또 시연을 좀 해야 되니까.
네네네.
어, 아니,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아. 아, 방금 화장실 갔다 왔는데?
아니, 아니, 앉으세요, 앉으세요. 여러분의 리액션을 한번 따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저는 어, 나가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스타트 눌러주시고.
아, 우리끼리 알아서 실행해서 보면 돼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소리도 나와요?
네, 소리 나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재밌게 보세요.
네.
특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돈스파이크 아니에요, 돈트스파이크 맞습니다.
음.
오늘은요 제가 아주 재밌는 몰카를 한번
편집자를 쓴 느낌이네.
폰트가 예뻐졌는데?
준비를 해봤는데요. 지금 아직 집에 들어오지 않은 제 룸메를 한번 속여볼 건데요. 여기다가 몰래 한번 카메라를 설치를 해보고
어? <laughs> 뭐야?
제가 놀래켰을 때 어떤 반응이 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고 있을 때 한 거 아니야?
편집이 좋은데?
어.
이건 편집자를 쓴 느낌인데? 어? 이거는 돈스 편집이 아니에요.
어? 아,
아, 이거구나.
이, 이 녀석! 이걸 했었구나!
아,
와.
와.
음. 저거 숫자가 뭐야? 아, 구독자 올라가는 숫자인가?
구독자.
팔! 예!
와.
아, 이거였어.
아. 와.
이거였어. 어딨니? 여기 있니? 여기 있니?
갑자기 문 열고 들어오는 거 아니야?
그래. 창문 열고 들어오니?
안녕하세요. 우리는 걸깝스.
오!
어, 진짜 오늘 축하할 일이 있죠. 우리 낄낄상회 선배님들이 구독자 백만 명 달성을 했다고 합니다. 와! 아,
아, 진짜 우리 언제 백만 되냐?
아, 백만 돼야 되는데 우리 이제 십 만. 아니 이런 거 오줌 하지 마. 이런 거 하니까 우리 백만이 안 되는 거야.
백만 금방 된다, 저거.
니네들 왜 지랄해놨어?
진정 아닌데.
야. 야!
오케이, 시작이
K!
와, 이걸 다 언제?
유튜브 약간 최강이다 아주. 낄낄상회. 내가 모르겠어. 약간 구독자 백만까지 늘었다는데 진짜 나중에 백일만 대 다시 배워 진심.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웃김표입니다. 웃김표입니다.
아, 이거 좀 빨리 넘기면 안 되나?
낄낄상에 제가 구독자 오백 명 때부터 봤거든요.
이 부분은?
벌써 백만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이건 넘기자. 어, 넘기자.
중요한 건 제 유민상 유튜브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휴. 선배님 봐야지.
많이 줄어들고 있어요. 이 사람 구독자가 빠져가고 있거든. 그러면 저희 한번 도움도 줬으면 한번 링크를 걸어가지고.
<laughs>
이, 이게 맞나, 이게? 여기, 아유. 예, 안녕하세요. 저기 지난번에 인사드렸던 저 이택조입니다. 야, 이게 이런 날이 왔네, 진짜.
어, 잘 넘겼다. 잘 넘겼다.
하여튼 저기 앞으로 쭉쭉 저기, 아유, 나 진짜 진심으로 축하해요. 사랑해. 음, 이걸 어디 눌러라 그래.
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서울이모 비제이 전입니다.
음.
아저씨 다음에 또 아줌마가 나와버리네.
백만이면 우리한테 뭐 술이라도 쏘나? 하여튼
저런 옷을 어디서 산 거야?
말해요.
<laughs>
다 술을 하셨네 또.
이거 어떻게 꺼야 돼, 이거? 아,
참을 줄 알았다, 내가.
이거, 이거, 이거.
안녕 낄낄이들, 박은양이야. 백만을 너무너무 축하합니다. 예, 잠시만요. 백만 축하하고 가실게요. <laughs> 열심히 한 만큼 잘 되고 있어서 너무 보기 좋고, 다음번엔 비구니 역할 말고 나도 좀 야구장한 역할, <laughs> 여리여리한 역할로 좀 불러줬으면 좋겠어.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희극인 운영하고 있는 개그맨 신윤승입니다. 낄낄상회가 드디어 구독자 백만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아, 배 아파. 편집, 편집, 편집해주세요. 낄낄상회 백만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정말 진심 같았어? 네, 잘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조충현입니다. 와, 낄낄상회 정말 말도 안 되는 속도로 백만. 아, 나보다 나도 안 돼. 어떻게 그렇게 빨리 될 수가 있나. <laughs> 아, 잠깐 이정재 씨 닮으니까 내가 백만 되기 전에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뭔 줄 아나. 백만 될 줄 이미 알고 있었단 말이야. 좋습니다. 사랑해요. 낄낄상회 더 파이팅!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임성욱입니다. 아, 낄낄상회 드디어 백만 골드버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사실 그 임종혁 선배가 유튜브 시작할 때 저한테 어떻게 해야 되냐고 조언을 구하셨던 분인데 이렇게 또 저보다 빨리 성장하셔서 낄낄상회 화이팅!
<laughs> 맞아요. 맞아요.
어, 우리 낄낄상회 형님들 백만 구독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음, 호!
야,
선배님이시잖아요.
네. 우리 많이 이끌어줬던.
굉장히 또 인정하는 형님들이기 때문에 제가 또 따라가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와, 이 영상들 언제 이렇게 다 모았지?
앞으로도 어, 백만 구독자답게, 그리고 뭐 필요하면 저 언제든 불러주세요.
그니까. 이렇게,
사랑합니다, 형님들.
자, 우리 낄낄상의 구독자 백만 너무 축하드립니다.
어.
나는 연대 치대는 게 아니라서 이런 거는 나 신경 안 씁니다. 그런 걸로 좀 싸우지 말고, 알겠어? 아, 그리고 왜 백만 우리 그 축하 파티 때도 안 불러줬어? 너무 서운하네.
정말,
다음에 보자, 우리. 낄낄빠빠 안녕.
낄낄 빠빠래. 어, 역시.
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개그맨 홍현호입니다. 아, 이번에 정말 기쁜 소식을 들었습니다. 우리 또 어, 낄낄상회 형들이 백만을 또 맞았다고 합니다. 잘 돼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이제 그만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전에 형들이를 보면서 마음이 아팠다면은 요즘은 배가 아픕니다. 진짜로. 어, 이 영상이 꼭 노딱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낄낄상회 여러분.
아, 아,
반갑습니다. 깜찍한 개그우먼 박생입니다. 낄낄상회 오빠들 백만 구독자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제 친한 언니를 모셔봤거든요.
귀여워, 귀여워.
우리 같이 축하해드릴게요. 언니 나오세요.
이씨.
시작. 낄낄상회 오빠들 백만 구독자 축하드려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우와, 우와,
어, 유민상의 장윤석가.
우리 동상 은경쌤 박사요, 박사.
와, 은경쌤이.
우와, 은경쌤.
축하드립니다.
아,
와.
안녕하세요. 낄낄상회 편집자 찰리입니다.
어, 편집자, 찰리.
아하.
낄낄상회 백만의 여정을 함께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고요. 일하는 시간 동안 하나하나 배려해 주시고 아낌없는 사랑을 주신 것에 보답하고자 이런 특별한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다시 한번 백만 구독자 정말 축하드립니다. 낄낄상회 화이팅!
네, 우리 낄끼리들 진심으로 백만 축하합니다. 그 누구보다도 어, 고생하고 노력했던 걸 옆에서 지켜본 사람으로서 장윤석 선배님, 임종혁 선배님 진짜 사랑합니다. 백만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음.
와!
아, 아.
와!
중간중간 이제 감동받아서 울컥울컥 할 때마다 이제 홍현호, 홍성현, 투홍 씨들이 다행히 눈물을 막아주었고, 아, 근데 너무 감동적이었습니다.
네.
저희가 몰카 위주의 컨텐츠를 많이 진행을 하는데 몰카를 우리가 당한 영상을 우리 채널에 올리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너무 감동적이고, 그리고 몰카가, 와, 이거는 너무나 훈훈하고, 오히려 더 기운받고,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고,
일단 가장 감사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낄낄상의 단골 손님 덕분에 여기까지 모을 수 있었던 것 같고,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너무나 감사드리고, 이게 모든 게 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그, 아, 너무 감동이다, 이거 진짜.
낄낄상회를 자주 찾아오시는 단골 손님 여러분들 너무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거를 보답할 수 있는 건 이제 더 재밌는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더 웃음 드릴 수 있는 영상으로 보답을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도 감사하고, 그리고 가장 감사한 제 옆에 이제 임종혁 씨, 임종혁 씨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사실 사람 잘 못 챙기고 막 사는데 옆에서 제 매니저로서 역할 잘해주고 있고, 이따 설거지도 하고 가시고.
아! 네. 네. <laughs> 네, 무엇보다도 제가 또 이렇게, 어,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신, 사랑할 수라고 할 뻔했다. 와, 큰일 날 뻔했다.
그러면 바로 개인 채널이야.
살아갈 수 있게끔, 살아있음에 감사할 수 있게끔 해주신 우리 홍성현 씨 감사드리고, 그보다 더 위에 계신 우리 장윤석, 우리 장불알 스님은 항상 감사드립니다.
눈을 뜬 거야? 카메라를 좀 봐.
제일 많이 뜬 거야?
우리를 사십만 구독자일 때 만나서 백만 구독자를 만들어준 우리의 편집자.
너무나 고맙고, 우리 편집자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더욱더 의지하고 더욱더 컨텐츠에 집중해서 열심히 코미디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 앞으로도 이가 어, 우리 때문에 더욱더 즐겁게 영상을 편집하고 더욱더 잠을 못 잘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줄게.
어, 주 수면 시간을 여덟 시간에서 네 시간으로 줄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너무 감사하고, 네, 진짜 너무,
알았어. 아, 너무 감동이었어. 우리 여자친구 없어요, 여러분들. 혹시 여자친구분들 중에 어, 편집해야 됩니다. 연애할 시간 없어요.
네.
<laughs>
<laughs> 우리 악덕 업자야, 악덕 사장이야!
고맙다.
너무 감사드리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다들 더 잘 되시고, 더 행복하고, 더 웃을 일 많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희가 진짜로 당황해가지고 말이 진정이 안 되네요.
<laughs> 네, 진짜 마음이 진정이 안 돼서 격한 감동에 말이 잘 안 나오네.
네.
네.
올 한 해 진짜 많이 힘들었잖아요.
네.
모든 사람들이 힘들고 모든 사람들이 어려운 만큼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더욱더 큰 희망찬 웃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이천이십일 년도 낄낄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새해에도 낄낄하세요. 감사합니다.